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기준 원장입니다. 자, 한 주 동안 한국 주식시장 좋아졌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다 괜찮은 분위기를 이끌었어요. 물론 오늘 지금 녹화하고 있는 금요일 시장은 조금 부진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일주일 동안 오름폭이 괜찮고 해서 시장에 대한 전망을 좀 밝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시국이 안정되거나 아니면은 대내외적인 그런 악재들이 있던 게 사라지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주식시장이 좀 탄력적으로 반등을 했다, 회복을 했다, 그 이상을 넘어가고 있다라는 점에 좀 주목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지난주 이제 금요일이죠. 금요일부터 시작했던 반등세가 그 직전 고점 흐름을 넘었어요. 지금 1차적인 좀 저항이라고도 보여지긴 해요. 이 저항은, 지수에서의 저항은 사실 삼성전자에서의 저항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많이 올랐고, 특히 하이닉스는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지난주에 올해를 빛낼 종목으로 추천해 드렸습니다. 탑픽으로 추천해 드린 게 하이닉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올라주어서 오늘도 뭐 고점을 만들었죠. 오늘 고점, 장중에 오늘 고점은 좀 의미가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작년 7월 이때의 가격권까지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이닉스가 이번 주에 이렇게 도약을 한 게 생각보다 좀 쉽게 갔어요. 여기 이 당시 보시면, 이 당시에 여기서 반등할 때 흐름들을 보시면은 저가권에서 가격이 이 수준으로 올라왔을 때 보면은 좀 답답했죠. 예를 들면은 이번에 대통령 관저 윤석열 체포하러 이렇게 가는데 좀 경호처에 막혀서 못 갔잖아요. 좀 그런 맥락이었다면은 이번에 하이닉스 이번 주에 이렇게 간 거는 한 번에 그냥 편하게 고점을 사수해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쩔 수 없는 오늘 장에서 고점 이후에 저항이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추세 흐름은 너무 좋다. 지금 현재 하이닉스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반면에 삼성전자도 안 좋았던 건 아닌데 하이닉스랑 비교해서 보면은 안 좋죠. 그쵸? 어떻게 보면은 오늘 시장의 약세를, 금요일 시장의 이 약세를 삼성전자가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뭐 바닥이야 나왔다 할 수 있겠지만 SK하이닉스랑 비교해서 본다면은 좀 갈 길이 아직 뭔가 삼성전자에서 명확한 와 닿는 대책을 내주지 않는다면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카리스마가 없어요. 삼성전자의 사업성이 카리스마가 너무 없어요. 카리스마가 없다는 것 자체는 방향성에 있어서 우왕좌왕이에요. 뭐 밀고 나가는 맛도 없고요. 이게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성장성이 과연 있다고 봐야지 되나? 라는 의심을 하게 돼요. 이번에 CES에서도 보면은 삼성에서 바이오 헬스케어 쪽 그런 쪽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뭐 우리가 이거를 솔직히 와닿지는 않아요. 그 정도로 막 와닿지는 않습니다. 뭐 미래 성장 동력이다 어쩌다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은 실제로 지금 단계가 맞나 그것이? 그런 부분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CES에서 여러분들 CES 뭐 뉴스를 통해서 보시고 뭐 간접 경험 유튜브에서도 보시고 간접 경험 많이 하시죠. 사실상 뭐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돼서 삼성에서 추구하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도 이제 각 국의 법적인 문제들도 있을 거고요. 법안적인 문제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제품이나 이런 가격보다도 그 컨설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코멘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의사 비용, 과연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게 AI가 해줘야 되거든요. AI가 의사 대신에 그런 거를 비용과 상관하는 왜 이거를 만약에 의사가 그것을 한다면 비접촉 진료에 대해서 의사가 한다면 사실상 이게 비용이 그것도 무시는 못할 거고요. 가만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현실성이 있는가? 뭔가 신기하고 그런 거는 여기저기서 많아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해야지 될 부분은 그냥 마냥 신기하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해야 될 것들이 앞으로. 그래서 좀 저는 삼성전자 주가는 물론 이제 바닥을 지나고 있다고 평가는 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탄력적으로 많이 올라가기에는 좀 멀었다 이렇게 평가가 돼요. 반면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좀 평가가 다르죠. 어떻게 보면은 뭐 SK하이닉스가 한우물을 잘 파고 있다라는 쪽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올인하고 있으니까 그런 쪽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둘 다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주가 흐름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월등히 하이닉스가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건 오늘 금요일 시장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흔들리는 바람에 좋지 않았다. 그런데 환율 동향이나 환율 동향 보고 그러면은요 좋진 않았거든요. 더 하락할 수도 있었다고 봐요, 국내 주식시장이. 근데 그 정도, 오늘 이 정도 약세에서 멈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선방한 것이 아닌가. 지금 니케이 보시면은 최근에 니케이 흐름은 코스피하고 오히려 반대죠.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본다면은 이제 한국 주식시장이 이번에 계엄 사태 이후에 좀 오히려 주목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주목을 하다 보니까는 얘네 왜 못 올랐었지? 그런 판단들도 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또 이번 주에 오늘은 조금 외국인이 매도를 했지만 이번 주에 엄청 많이 산 거예요, 외국인이요. 그쵸? 오늘도 사실상 순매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삼성전자 빠지니까는, 근데 삼성전자가 빠져서 외국인 이 정도 순매도 규모면은 사실상 순매수로 보는 게 타당한 거죠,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지금은 상황이 지금 완전히 한국 주식시장에는 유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좋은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실질적인 대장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종목은요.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SK하이닉스가 이번 주에 역할을 많이 해주었지만은, 근데 시장 추세 내에서 이길 자가 없는 거죠. 일부 테마주들이나 그런 거 제외하고서는 실제로 그냥 펀더멘탈과 업황 전망을 갖고 주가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시장에서 탑은 HD현대중공업입니다. 물론 이제 이것도 지난주에 추천을 드렸었고 그 전에도 누누이 현대중공업을 몇 번 추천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이것도 한참 더 올라갈 거예요. HD현대중공업 보면은. 근데 많이 오른 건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선 수주 모멘텀이 있죠. 수주 모멘텀이 있는데다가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미국과 협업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그냥 가능성만 열어두고 있어요. 그거 자체가 계속 우리한테는 성장성으로 좀 받아들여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HD현대중공업이 PER 수준이 막 50배가 되고 그래도 비싸다는 느낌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당장 지금 수중 모멘텀만 보더라도 50배에 대한 PER을 적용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얼마 만에 돌아온 슈퍼사이클이에요? 20년 만에, 지금 20년 만에 들어온 슈퍼사이클이에요. 원래 그래요. 이제 조선업이 그런데. 근데 뭐가 달라졌냐 그러면 20년 전 주가를 봐야지 되는데, 한화오션은 정보가 있죠. 네. 과거에 이제 이 수정 주가죠. 감자하고 뭐 난리쳐서 한화오션이 슈퍼사이클에서 28만 8천 원의 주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로존 금융위기가 터지지 않았다면 뭐 이렇게까지 망가지진 않았었겠죠. 한참 때 이제 유럽의 그런 금융이 터져버리니까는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었었습니다. 어쨌거나 28만 8천 원까지 그렇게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대우조선해양. 그러면은 또다시 슈퍼사이클이 돌아왔을 때 충분히 PER을 받을 수 있다는, 물론 이 가격은 28만 8,750은 요 가격 안 와요. 다시는 안 와요. 그 가격은요. 그 가격에 대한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그렇지만은 15만 원까지는 어떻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한화오션도. 그러면은 HD현대중공업은 더 오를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분위기에서. 진짜 100만 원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 뭐 많이 올랐어도 결국에 조정받고 또 가고 조정받고 또 가고 조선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뭐 오늘 주제는 그렇지만은 오늘 주제 HD현대중공업 구경만 했다면 지금 이 종목에 주목해란데, 그 종목이 또 HD현대중공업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주목을 해야지 되는 종목이에요. 그만큼 좋아요. 지금 조선에 대한 없어요. 뭐가 없어요. 수급이 들어간다면은 당연히 조선 쪽으로 들어가는 게 지금은 정석적인 아주 흐름이지 않나. 그러니까 뭐 과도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괜히 오르는 건 아니라는 거죠. 첫 번째, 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주목해야지 될게 HD현대중공업을 구경만 했어도, 물론 이제 저희 인사이트 투자 전략 살까팔까TV 골든클럽 살까팔까TV 말 나온 김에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난 시간에 좋아요 많이 뭐 얘기 안 해도 많이 눌러주셨더라고요. 많이 눌러주시고, 우선 제가 봤을 때 HD현대중공업이 이렇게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와서 부담이 될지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주목해야지 될 것은 그래도 또 HD중공업이다, 현대중공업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이게 시황이 하반기 작년부터 시장 상황이 그렇게 안 좋았는데도요, 추세가 크게 안 흔들렸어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많이 올랐었는데도 불구하고 추세가 많이 안 흔들렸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상단을 넘어가고 있죠. 그동안 이제 이거는 하이닉스 문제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사실 증시 문제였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요. 한국 주식시장이 좀 이왕이면은 뉴욕 증시 쪽으로 하이닉스 살 바에야 뉴욕 증시에서 살 종목들이 많으니까 그만큼 프리미엄을 더 주더라도, 버블을 더 주더라도 그 버블을 사는 게 이제 달러와 가치만 하더라도 지금 원달러 환율을 보면은 바로 알 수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제 뉴욕 증시에 상장된 종목을 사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달러화 표시 자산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하이닉스는 원화 표기 자산, 한국에서 사는 이라고 할 수가 있었겠고, 환율 흐름만 보더라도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뉴욕 증시가. 그러니까 글로 수급이 다 쏠려버리는 바람에 주목받지 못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뉴욕 증시로 비싸다는 느낌은 역시 확 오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주목을 해본다면은 실질적으로 평가받지 못했던 많은 부분들을 이제 평가받기 시작했다. 재평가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평가를 한 적이 없으니까. 근데 실제로 SK하이닉스의 HBM에 대한 기술력과 HBM에 대해서 수요, 폭발적인 수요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 이 점에 우리는 주목해야지 돼요. 이번에 대기업들 신년사, 전 세계 대기업들 신년사 전부 다 로봇 AI잖아요. CES도 마찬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2차전지에서 리튬이 없으면 2차전지가 당장 어렵듯이 HBM이 없으면 AI는 힘들죠. 근데 그게 가치평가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중공업이 부담스럽다면 SK하이닉스는 부담스럽지 않다. 우리는 SK하이닉스가 빠르면 1분기 중에 작년 상반기 고점을 돌파하고 랠리를 펼쳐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자, 한 종목만 더 본다면은 오늘 또 시가총액 상위에서는 가장 강했어요. 6%대 상승을 보인 현대차입니다. 기아차 한 번 오르고 현대차 한 번 오르고 결국 기아차가 뭐 이렇게 올라주었고 또 현대차 오르고. 근데 저는 현대차가 더 좋다고 봐요. 자산 가치에 있어서 월등히 좀 뛰어나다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 사실상 뭐 미국 쪽에서도 좋고 성장 전망을 우리가 자동차 업체들 성장 전망 뭐를 성장성이라고 딱 꼬집어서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오늘 올라간 것은 엔비디아 협업 관련된 부분인데 그거는 실제 현대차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것 때문에 추천을 하고 매수하라 그런 얘기는 못 드리겠지만 다만 주가에 있어서 모멘텀이죠. 그런 것들은요. 현대차는 싸요, 주가가요. 그리고 자산 가치가 너무 뛰어나게 좋아요. 단순히 자동차 회사로만 볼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마찬가지로 시장과 코스피에 상장돼 있었던 문제와 그리고 시황을 잘못 만나서 30만 원을 넘지 못하고 좀 밀려있는 상태죠. 주가가 20만 원까지 밀렸다가 이거 올해 상반기 중에는 탈환하지 않을까요? 30만 원 근처로. 실적 좋지, 자산가치 좋지. 지금 그런 종목도 계속 주목받는단 말이에요. 자산가치 그리고 기술력. 그래서 현대중공업 대안으로 우리가 종목들을 찾아본다면 현대중공업도 조정 보일 만큼 조정 보이고 또 올라간 거예요. 보시면은요, 조정 없었던 게 아니에요. 현대중공업이 22만 2천 원에서 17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고서 이렇게 오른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간을 거친 종목들을 지금 찾아볼 때라는 거죠. 하이닉스도 그런 구간을 더 깊게 겪었었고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종목들 중에서 좋은 종목들이 갈 차례라는 겁니다. 이 구간을 겪은 거고요. 이제는 이런 종목들이 타이밍이다. 하이닉스도 그런 구간을 충분히 거쳤고 이제는 현대중공업이 보여줬던 조정 이후에 보여주었던 이런 흐름을 찾아서 갈 기회가 되었다. 왔다.
그동안 지난 하반기가 너무 안 좋았어서 뭐 포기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제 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최악의 상황들 더 악재에 나올 게 뭐 있나요? 그런 것도 없을 거고. 그래서 가장 쌀 때는 모든 너무 여건이 바라보는 시각이 안 좋을 때죠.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경제 전망 모두 안 좋죠? 지금 그리고 정치적인 부분들 한국 최악의 상황이죠. 거의 뭐 무정부 움직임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사실 산업활동이나 이런 건 또 잘 돌아가요. 오늘 여기서 한번 고민은 좀 해보고 있어요. 대통령 제도가 꼭 필요한가? 그거는 차라리 그럴 거면은 뭐 영국처럼 하지. 차라리 왕을 뽑지. 그런 생각은 해요. 차라리 그냥 <laughs> 왕을 뽑아서 왕은 왕대로 그냥 하고 왕손 다시 저거 해야죠. 복원을 시켜야죠. 그리고 정치는 정치대로 돌아가야죠. 뭐 내각이라든지 아니면 총리 중심제라든지 뭐 그런 방법들을 생각을 해서 개헌이 필요하지 않을까. 지금은 진짜 잘 생각해보면 과연 사람들이 쓰레기인가? 라는 생각보다는 대통령이라는 그 권력이 주어지는 한국 문화 그리고 한국의 대통령제가 문제지 않을까요? 저는 한국은 그래서 지금 이제 다들 우리들이 교육 수준도 높아지고 깨어난 거잖아요. 과거 이제 이승만 대통령 세대의 교육 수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상황에서 그 당시에 대통령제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분명히 사람이 잘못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제도의 잘못이라고 보입니다. 그럼 지금 한국에서의 대통령 제도가 잘못되었다면은 그거를 고쳐야 된다고 봐요. 이대로라면은 아마도 누가 대통령 돼도 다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지금 대통령들 중에서 조사 안 받은 사람이 누가 있고 구속당하고 그랬던 대통령이 몇 명이 있다. 안 당한 사람이 없는 거죠, 오히려. 그렇지 않나요? 제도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악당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이번 계기로 해서 좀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대통령 제도는 한국에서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쨌거나 뭐 그런 정치적인 사안들 포함을 해서 최악의 모든 상황이 주식시장에 이미 반영이 되었습니다. 용기 내시고요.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지난주 방송 한번 보시면, 지난주 올해를 빛낼 종목들 보시면은 뭐 현대중공업도 포함되고 하이닉스도 포함되고 아무튼 뭐 저도 열심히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 수익 잘 날 수 있게 종목들도 많이 발굴하고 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좀 수익 성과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방송 마칩니다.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